안녕하세요. 평택 지제역 방송국입니다. 오늘은 지제역 학원 입점 분석 및 향후 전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제역, 영신지구, 모산영신지구, 동삭지구에 학원이 어떻게 들어와 있고 또 어떻게 이동될 건가, 거기에 대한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순서는 이제 지제 신도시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고, 지금 학원이 이제 입점되어 있는 주변이 있어요. 그리고 그 주변을 살펴보고 향후 입점 분석, 그리고 저희가 추천하는 그 학원 건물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제역 전체 지도입니다. 그래서 지제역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BRT 정류장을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BRT 정류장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학원을 지금 살펴보는 곳이 크게 이제 6개의 바운더리인데, 모산골 공원 주변에 이제 학원이 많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동삭 초등학교 주변에 학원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3단지, 더샵 3단지 항아리 상권에 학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단지 건너편에 주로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이편한 아파트 주변. 지금 여섯 번째는 지금 많이 학원이 관심을 가져야 될 곳, 지제역의 11자 상권. 여기 이제 준주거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준주거 지역이 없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준주거 지역은 뭐냐면 70에 400%짜리예요. 건폐율 용적률이. 그리고 10층까지 지을 수 있는 것이에요. 지제역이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희가 이제 10층짜리로 최초로, 지제역 최초로, 평택시에서 지제역 최초로 10층짜리 상가를 지금 짓고 있어요. 그래서 11월 달에 이제 준공이 날 것인데, 그래서 저는 그 주변을 11자 상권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11자 상권에 여기 학원 병원이 많이 모였을 거예요. 그래서 저번 주에는 저희가 병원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는 거죠. 그래서 11자 상가 주변, 이쪽 바운더리입니다. 여기에 이제 학원이 많이 들었을 거다 말씀을 드리고, 일단 지제 신도시 인구는 계속 늘고 있다. 그래서 뭐 100만을 바라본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학생이랑 학교 수가 굉장히 많다. 이게 자료를 통해 보시면 되고, 학교 순위도 이제 저희가 나름대로 이제 고등학교는 이제 평고, 비정고등학교 이렇게 해서 나눠놨고, 그다음에 이제 중학교 이게 순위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변화가 될 거죠. 요 변화가 이제 지제역에 있는 학교, 고덕신도시 학교가 이제 상위로 랭크될 거예요. 자, 지제 신도시 개발 현황은 동측이 개발되다가 이제 서측이 개발될 것이다. 그래서 이번에 그쪽에 이제 많이 아파트가 들었을 것이다. 그리고 삼성이 있다. 그리고 이 우측 지도를 보시면은 지제역이 메인 도로가 돼서 이 10층짜리 11자 상권에 학원이 많이 모아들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모산골 공원 주변의 학원 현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 뽑아놨는데 여기에 이제 많은 학원이 있어요. 뭐 영어 학원, 뭐 수학 학원. 그래서 이제 지금 1차적으로 지금 학원이 많이 좀 활성화된 것은 모산골 공원인데, 여기 이제 상업용지가 있는 학원이죠. 상업용지가 있는 학원. 그리고 이제 공원이 있다 보니까 이제 학원으로서 이제 좀 많이 응집하는 게 약하다는 단점이 있는데, 그래도 현재 학원이 많이 모여 있는 것은 모산골 공원에 있는 학원이다. 그래서 제가 동영상이랑 주변 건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 두 번째, 동삭초등학교 부근에 있는 학원입니다. 이게 초기에 여기가 형성이 많이 됐어요. 동삭초등학교가 기가 좀 빨랐거든요. 그래서 이 주변에 학원이 많이 형성돼서 좀 많이 학원이 들어와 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금 살펴보다시피 뭐 정철호 학원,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학원들, 수학학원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죠. 동삭초등학교 주변. 자, 더샵 3단지 항아리 상권에 있는 학원이 들어와 있어요. 여기도 몇 군데 들어와 있어요. 많이 들어오진 않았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근생부지다 보니까 학원이 한 건물에 150평까지밖에 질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 근생부지는 학원이 많이 질 수가 없어요. 근데 준주거용지는 뭐 얼마든지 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근생부지 학원은 한계가 있다. 3, 4층까지밖에 못 짓고 150평까지 한 건물에 들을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1단지 건너편에 근생부지에 좀 학원이 몇 개 들어와 있어요. 뭐 미술학원, 뭐 복싱 이렇게 들어와 있다. 포스코 1단지 정문 앞에. 그리고 단지 내 상가에 좀 음악학원이 2개, 그 다음에 미술학원이 들어와 있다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부각되는 곳이 이편한 아파트 주변 학원입니다. 그래서 이편한 아파트 주변에 학원이 지금 많이 모여 있어요. 뭐 수학의 힘, 공터 영어학원, 그다음에 위더스 학원, 라인 리드인 독서 논술 학원, 그다음에 이태리 음악학원, 뭐 파머스 어학원, 그다음에 알파 수학학원, 이렇게 학원이 계속 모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왜 그러냐면 이제 신도시 학군이기 때문에 뭐 모산초등학교의 학원가는 여기에 많이 형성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영신초등학교가 이제 금년 내 개교가 되면은 이편한 아파트 주변 학원가가 굉장히 부각이 많이 돼서 많이 모이고 있다. 그래서 학원 관심 있는 분들은 이편 아파트 주변에 학원 건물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여기입니다. 11자 상권의 학원. 여긴 왜 학원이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냐면 첫 번째 준주거 지역에서 그래요. 그래서 뭐 동탄이나 뭐 평택의 비전동 학원 건물이라 보면 그 준주거 지역에 학원이 많이 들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학원이 제한이 없어요. 한 건물에. 뭐 100평, 200평, 300평 다 학원 건물로 질 수도 있고 평수 제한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10층까지 짓다 보니까 큰 건물이 많이 들어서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지금 10층짜리 건물을 좀 저희가 이제 짓고 있는데, 여기에 학원이 지금 벌써 태권도 음악학원이 들어와 있고 영어학원, 수학학원이 지금 들어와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들어올 예정이고 살펴보시면 되고, 자, 제가 여기서 참조해야 될 건 BRT 노선을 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곧 있으면 BRT에 대해서 저희 집중 한번 좀 다뤄볼까 하는데요. 이 BRT 라인을 참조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 BRT 라인 쪽에 아파트 가격도 많이 오르고 상권도 많이 활성화돼요. 그래서 BRT 라인에 접해 있는 상권이 11자 상권이에요. 그래서 BRT 라인에 접해 있다는 거는, BRT라는 거는 이제 버스 두 대가 묶어서 계속 스타필드, 안성 스타필드를 출발해서 이제 비전동을 지나서 지제역을, 신도시 지제역을 지나서 삼성을 지나서 고덕 신도시로 한 개 버스만 계속 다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편하죠. 기차, 지하철 가면 지하철 지제역 가려면 기다리고 되는데 이거는 그냥 가니까는 뭐, 그리고 5분에 한 대꼴씩 오니까 편하죠. 그래서 BRT 라인 쪽에 주거지역, BRT 라인 쪽에 학원, 병원 이런 걸 참조해야 되는데 11자 상권이 BRT 라인과 맞다대고 있다. 이 지도를 보시면 참조하시면 돼요. 자, 그다음에 주변에 그 아파트를 보시면은 엄청나요. 28,000세대예요, 주변에. 근데 28,000세대인데 이 학원을 보내려면은 역에 가깝고, 그리고 좀 이렇게 아파트 가격이 좀 높이 형성되고, 그리고 학교가 학군이 좋고, 이런 데 학원이 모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학원을 내가 뭐 보내더라도 이왕이면은 집 가까운 학원도 보내지만, 그래도 중고등학교 입시에서 경쟁에서 이기려면은 그래도 평택에서 좀 학원이 모여 있고 좋은 학군이 있고 똑똑한 사람들이 다니는 학원, 그 학원이 저는 11자 상권에 많이 모이리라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학원에 관심 있는 분은 11자 상가에 관심을 갖자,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주변의 학교 현황을 보시면은 지금 현재 초등학교가 여기는 3개가 개교되어 있어요. 지제 신도시 내에. 물론 영신초등학교 금년 말에 개교가 되죠. 모산초등학교, 영신초등학교, 지제초등학교. 여기가 물론 평택에 좋은 초등학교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이 세 개 초등학교가 좀 많이 좀 똑똑하고 또 공부에 열정이 있는 곳이 아닌가 이런 예측을 합니다. 물론 다른 초등학교도 뭐 좋지만은 그래서 학원에 하시는 분은 그래도 여기가 좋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세 개 중학교만 개교가 돼 있고, 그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좀 그 지제역에 이제 그 중학교랑 고등학교가 개교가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명실상부하게 지제역 주변에 학군이 좋아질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학원가가, 제가 예전에 동영상도 말씀드렸지만 학원가가 지제역 11자 상권으로 학원 건물이 이동이 될 것이다. 그렇게 보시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상 학원가는 11자 상가, BRT가 접해 있고 아파트가 밀집해 있고 우수 학군이 밀집돼 있는 11자 상권에 학원을 해야 된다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11자 상가 주변에 이제 건물 짓는 것들 이렇게 저희 표시를 좀 하고 있는데, 요 건물 10층짜리입니다. 깜짝 놀래요. 어떻게 지제역에 10층짜리 건물 지을 수가 있느냐. 근데 저희가 짓고 11월에 준공이 납니다. 이 건물에. 그래서 이 건물에 학원가 건물이 좋지 않겠느냐 생각이 들고, 그 옆에 있는 건물들도 뭐 이제 많이 짓고 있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결론. 평택의 학원은 젊은 사람이 모여있고 곳에 학원을 해야 되고 아파트 가격이 높게 형성된 곳이 좋다. 이런 말씀이 들어요. 그래서 지제역 주변 학군이 평택시의 중심이 될 것이다. 그 중에 11자 상권 건물이 학원이 중심이 된다. 그래서 미리 학원을 선점하자. 강남의 학원은 중심은 대치동이듯이 평택의 중심 학원가는 지제역이 될 것이다. 그 지제역 중에서도 11자 상권이 학원의 중심이 될 것이다. 여러분 5년 뒤, 10년 뒤 예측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이 동영상이 맞았나 안 맞았나 검증이 될 겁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지제역 11자 상권은 평택의 학원이 중심이다. 그래서 미리 와서 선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평택 지제역 방송국에서는 이 학원 건물, 이 지제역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나눴습니다. 그래서 좋은 정보, 알찬 내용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힘이 필요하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